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보겠습니다. 저희 팀이 우리 렘넌트들도 있고 한데 렘넌트들은 얼굴을 좀 다 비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얼굴 아는 분도 있고 모르는 분들도 제가 있기 때문에 조금 얼굴 비춰주셔가지고 함께 얼굴을 대면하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기도할 때에 여러분의 있는 숨어있는 그 얼굴을 다 드러내어서 함께 인도받으면 좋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번에도 대학 선교 캠프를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계속 이제 팬데믹 전에 그 지부별로 해오던 이 영적 흐름들을 이제는 그 지부가 아닌 대학 선교국 전체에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인도를 받아갈 것인가를 고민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각 나라들을 선정해 주셨고, 이제 지부를 넘어서 모든 대학생들이 그 각 나라를 선택하고 또 기도하고 인도받아가는 중요한 흐름 속에서 이번에 2회차가 시작되었습니다. 제가 예전에 OM 선교에서 훈련받을 때에 그 선교 단체는 훈련을 굉장히 좀 강하게 시킵니다. 그리고 영어 테스트도 하고 그다음에 시험도 치고 드랍이 되면 탈락을 시켜요. 그리고 이제 또 3번 이상 빠지면 아예 선교를 아무리 돈이 있고 시간이 있어도 선교를 갈 수 없도록 이렇게 만들어 버립니다. 굉장히 조금 타이트하게 이렇게 하죠. 왜 그렇게 하냐면 결국은 이게 영적 싸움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행을 가면 가다가 그냥 준비하고 그 때를 따라서 이렇게 쭉 인도받아가면 되는데, 이거는 우리가 여행이 아닙니다. 영적 싸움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영적 흐름을 가지고 가야 되는 인도하심이, 하나님 인도하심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현장 경험이 많다 할지라도 또 인도네시아 많이 가보고 또 해외를 많이 가봤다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이번 시간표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성령의 역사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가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두 가지 현장을 사역을 합니다. 첫째는 이제 자카르타 지역의 안디옥 선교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안디옥 선교교회와 까라와치 지역에 있는 중심으로 한 Remnant 사역, 이 전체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보르네오 섬인 폰티아낙으로 넘어가서 우리 가대 신학교 동문 목사님들 교회와 또 유치원, 중학교, 고등학교에 있는 학생들 사역들을 저희가 하고 들어옵니다. 이 모든 사역은 우리 대학에서 파송한 우리 김종욱 선교사님의 연결되어 있는 모든 현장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이제 선교, 우리도 막 선교에 대한 가슴도 있고 선교 가서 이제 우리가 뭔가 불을 태워봐야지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우리 이 선교의 이 흐름 자체가 우리 선교사님의 사역에 우리가 동참을 하는 것이고, 또 우리 선교사님의 사역한 함에 있어서 더 이 선교 사역이 진보가 되도록 하는 것이 우리 팀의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흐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도 각자 각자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들이 분명히 포인트들이 있을 겁니다. 그걸 우리가 찾아내는 건데, 오늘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세 가지를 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첫 번째는 선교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것입니다. 왜냐하면 선교는 우리가 하든 하지 않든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지금 한국 선교가 130년 조금 넘었지만 사실은 인도네시아 선교는 200년이 훨씬 더 넘었습니다. 하나님은 인도네시아를 우리보다 훨씬 더 먼저 인도네시아 땅을 사랑하셔서 거기에 복음이 들어오도록 만들었고, 거기에 수많은 목사님들이 순교해가면서 인도네시아의 현장을 현재까지 지켜오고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이 대한민국이라는 이 나라를 하나님이 들어세워서 전 세계에 선교사를 파송하는 이 사역을 하나님이 지금도 해가고 계시고, 그 사역을 우리가 주되게 감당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실제로는 인도네시아가 먼저 복음이 들어갔어요. 우리가 현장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 전 세계 237과 5천 종족 현장을 보고 있으면 우리는 선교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선교 안에 우리가 들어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을 행하고 계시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28장에 보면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제자가 예비되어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제자가 예비되어 있는데 예비되어 있는 제자를 우리가 찾는 겁니다. 하나님은 예비시켜 놓으셨고 그 예비된 그 제자를 우리가 현장에 가서 그 제자의 예비된 제자를 우리가 찾아내는 것이죠.
마가복음 16장 15절 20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표적도 행하시겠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그냥 가지만 하나님은 기적을 행하시겠다는 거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성령의 역사를 하나님이 행하시겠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나가고 하나님의 이 전도운동이 일어나고 기적의 문도 열리는 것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너무 놀라가지고 하나님 이렇게 하셨구나라고 막 기분이 막 마음이 격황돼가지고 아, 이번에 이런 체험을 우리가 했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은 그런 걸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선교를 행하시는 거죠. 실제적으로 그 일들이 계속 일어나는 겁니다. 실제로 우리가 이 복음이 처음 들어가는 현장들, 하나님의 기적들, 표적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난 것들을 보게 됩니다. 예, 하나님이 행하시는 표적을 하나님이 보도록 만들어 가십니다. 요한복음 21장 15절 18절에도 하나님께서 어린 양을 먹이게 됩니다. 하나님은 양육되어져야 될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진짜 이 어린 양, 이 하나님의 말씀을 꼴을 먹어야 될 사람들이 예비되어 있다는 거죠. 우리는 그 사람들을 찾는 겁니다. 꼴을 먹여야 되는 교회를 만남을 주시고 꼴을 먹여야 되는 현장과의 만남을 주셔가지고 하나님이 그 어린 양을 먹이는 사역들을 하나님이 행하실 겁니다. 이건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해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1장 8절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의 이 걸음이, 여기는 뭐 처음으로 인도네시아 가신 분도 계시겠고 사역자들은 뭐 복수적으로 두 번, 세 번, 우리 이 장로님은 이 돌을 100개를 던지셔야 되겠다, 넘게 던지셔야겠다 하면서 이제 참여하고도 계신데, 어쨌든 이 선교의 흐름을 가지고 가면서 하나님은 우리의 걸음이 진짜 증인의 걸음으로 증인의 길을 걸어가도록 하나님이 만들어 가신다. 저는 OM 선교에 훈련받아가지고 홍콩을 경유해서 마카오로 들어갔다 왔습니다. 그때 제가 막 크게 많이 뭘 했다 이거보다도 현장을 제가 딱 보면서 이렇게 흑암의 권세가 가정과 가문을 완전히 장악하고 있는 나라가 홍콩과 마카오. 제가 그때 그걸 보고 왔어요. 이 영적 싸움이 그냥이 아닙니다. 근데 그때 실제로 하나님이 기적을 베풀었습니다. 하나님이 치유의 역사를 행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이 복음을 가지고 우리가 들어갔을 때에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해 가시는지를 우리가 하나님이 예비한 하나님의 선교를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번에 여러분들을 선택하셨어요. 우리가 여기에 반응을 한 거죠. 우리가 지금 7개 팀이 8개 나라로 갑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인도네시아를 선택하셨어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인도네시아를 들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거죠. 이번에 32명입니다. 그 통역자 빼고 32명이에요. 사람이 어떻게 더 붙을지 어떻게 될지 잘 몰라요. 근데 하나님이 이번에 좀 뭐랄까 인도네시아를 향한 하나님의 좀 많은 계획들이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불러서 하나님이 이 사역에, 이 자카르타와 폰티아낙 사역에 여러분과 저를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시겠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두 번째가 뭐냐면 언약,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해야 될 겁니다. 우리는 지금 뭐 이 목요일마다 모여가지고 많은 것을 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뭐 지역적인 차이도 있고 하지만 이 온라인을 통해가지고 우리가 모여서 함께 말씀 받고 기도하고, 그 다음에 때로는 좀 필요한 거 있으면 이 인도네시아 사연도 좀 배우고, 그리고 인도네시아 언어도 조금 연습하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언제 또 인도네시아어를 한번 해보겠습니까? <laughs> 그죠? 네. 여러분 가서 이제 많은 이제 우리와 다른 이제 문화는 또 여러분이 경험을 하고 체험을 해야 되는데, 사실은 옛날에는 선교사님 직접 오셔갖고 얘기도 하시고 막 훈련하고 하셨는데, 지금은 뭐 우리가 인터넷 상황이 2, 3, 7, 5천 종족을 다 볼 수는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경험을 못 해봤기 때문에 가서 당황할 수도 있습니다. 많은 것들이. 제가 처음에 인도네시아 가가지고 당황했던 게 뭐냐면 일이 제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laughs> 다 계획을 세워놓으면 다 틀어져요. 싹 다. 그래서 내일 이곳으로 갑니다 라고 출발하면서 가는 장소가 바뀌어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준비한 거에 준비하고 했던 거 가서 아무것도 못한 적도 있습니다. 뭐지? 이러면서 다 내려놓고 그냥 새롭게 시작한 적도 많고요. 또 우리 교회 안수 집사님이 인도네시아하고 지금 사업을 하고 있는데 미치겠다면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약속을 안 지킨대요. 언제가 죽게 해놓고 준 적이 없답니다. 수금이 안 된대요, 지금. 그러니까 이 인도네시아의 여러분들이 많은 이렇게 선교에 대한 관점으로 보고 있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면 성령 인도 받지 못하면은 우리의 관점에 묶여버립니다. 우리의 생각에 묶이고 우리의 관점으로 묶이는 거죠. 우리는 지금 한국적 관점으로 전 세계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인도네시아라고 하는 그 나라에 대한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에겐 필요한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걸 성령이 역사하셔야 돼요. 우리의 생각이 바뀌는 것도, 우리의 관점이, 우리가 오늘 기도할 텐데 우리 관점이 인도네시아 관점으로 하나님이 인도네시아를 얼만큼 생각하고 계신지, 얼만큼 우리가 그 인도네시아 가슴에 담아야 될 것인가에 대한 이 부분들도 성령이 역사하죠. 반대로 저는 이런 친구도 봤습니다. 미국에서 한국으로 선교사로 왔습니다. 통역하는 아이로 선교사로 왔어요. 근데 이 아이는 미국적인 생각을 갖고 있다 보니 한국을 도저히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너무 힘들어하다가 다시 미국으로 돌아갔어요. 저한테 늘 얘기하더라고요. 한국 이해 안 된다면서. 한국 왜 이러냐면서. 한국 사람 왜 이래요? 늘 얘기하는 게 뭐냐면 한국 사람 왜 이래요? 이게 그 아이의 늘 18번 얘기했어요. 미국은 안 그래요. 미국은 이래요. 미국은 저래요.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얘기를 했거든요. 너 미국에서 한국으로 통역 선교사로 온 선교사 아니냐. 근데 그것도 자기한테는 가슴에 이 메시지가 들어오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견디다 견디다 못 견뎌서 미국으로 돌아갔습니다. 우리가 지금 선교라는 걸 생각했을 때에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셔야 됩니다. 우리의 생각조차도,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관점조차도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셔야 되는 부분인 거죠. 사실 우리는 선교사님, 지금 우리 김종수 선교사님 계신데, 선교사님은 이미 지금 많은 인도네시아의 관점으로 많은 하나님이 그 축복과 은혜들을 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제 처음으로 가는 친구도 있을 거란 말이죠. 버스를 타면 굉장히 놀라운 일들이 벌어집니다. <laughs> 예, 저 캄보디아보다는 좀 낫지만, 저 캄보디아 가보면 우리나라에 그 한글로 된 버스도 있어요. 어디서 한 30년 동안, 버스가 옛날 그 버스 있지 않습니까? 그게 그대로 넘어가가지고 한글도 안 지웠어. 그대로 있어요. <laughs> 근데 인도네시아는 그래도 그 인도네시아어로 바뀌어 있습니다. <laughs> 바뀌는 있어요. 근데 그런 이제 현장들 우리가 가서 보게 될 텐데, 우리가 보면서 어떨 때는 이렇게 뭐라 하죠? 인터넷도 잘 안 될 텐데. <laughs> 안 될 텐데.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현장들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까지 변화될 것인가. 그래서 우리는 우리 팀에게도 하나님의 성령이 임해야 되겠지만 각자 각자에게도 하나님의 영이 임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성령 인도를 받아야 돼요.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지 못하고 우리 성령 인도 받지 못하고, 우리가 많은 우리의 관점을 갖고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이 우리 팀을 이번에 어떻게 인도해 가실지에 대한 이 성령의 인도하심에 굉장히 민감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선교는 우리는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만큼 응답받아야 되는데 그렇게 안 될 수도 있어요. 우리 지난번에 UPH 대학 캠프하러 갔다가 우리 그때 코로나, 한국 그때 코로나 한참 이렇게 막 발병되고 막 할 때에 한국 사람 만나기 싫다고 학교 못 들어가겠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그때 가가지고 그냥 아이들 초청해가지고 밥 먹으면서 그냥 캠프했어요. 밥 먹는 캠프. 네. 우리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걸 쳐다보면서 야, 이게 무슨 선교야? 라고 우리가 잘못 생각하면 오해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팀을 어떻게 인도해 가신지에 대한 성령 인도하심에 민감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살피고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인도라는 것을 우리가 같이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흐름으로 쭉 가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는 망대를 세워야 합니다. 어떤 망대를 세우냐면 이 망대의 이유는 뭐냐면 결국은 지속할 수 있는 이 망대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지속할 수 있는 망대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인도네시아 여러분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수도 있지만 여러분이 인도네시아를 두고 기도하는 그 죄를 범하지 않고 여러분이 기도할 수 있는 망대가 돼요. 적어도 인도네시아를 가슴에 품고 기도할 수 있는 망대는 돼요. 또 더 나아간다면 인도네시아를 위해서 내가 어떤 망대로서 내가 헌신하면서 응답받아 갈 것인가에 대한 여러분들의 가슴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인도네시아를 넘어가지고 또 많은 나라들을 여러분이 품어나갈 때에 어떤 여러분의 선교적 망대가 될 것인가에 대한 생각들을 계속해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현장에서 이 망대를 찾아야 됩니다. 예비된 제자 그리고 시스템. 이게 선교사님 중심으로 해서 계속 흐름이 연결되어지고 인도받아 나가도록 이 되어지는 이 영적 흐름이 우리에겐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이 이번 이 기도회를 통해 가지고 왜 계속 영적인 흐름을 타고 가면서 우리가 전체 합숙과 우리 팀 합숙 여러분 참여하면서 응답을 함께 누리고요. 또 우리가 현장에서 짧은 우리가 시간이지만 우리가 그 선교 현장에 가서 바쁜 일정들을 쭉 하면서도 이 여러분이 주시는 이 말씀과 흐름을 놓치지 않고 응답받아 나가는 여러분과 제 이번 선교 캠프 일정이 되고 또 사역의 흐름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